아침긍정확언 90일차 1월 22일 월요일. 오늘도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려 한다. 나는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공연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2월에 있을 자청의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자청과 직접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고 8월에 있을 고명환 작가님의 이벤트에 초청되어 고명환 작가님과 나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다. 그렇게 될 것이다.